다음은 어느 회사의 연봉에 관한 규정이다. 입사 첫 해의 연봉은 에이 원이고 입사 십구 년째 해까지의 연봉은 해마다 직전 연봉에서 팔 퍼센트씩 인상된다. 입사 이십 년째부터의 연봉은 입사 십구 년째의 연봉의 삼분의 이로 한다. 이 회사에 입사한 사람이 이십팔 년 동안 근무하여 받은 연봉의 총합을 구하시오. 일단 십구 년까지는 일정하게 증가하죠. 이걸 먼저 볼게요. 첫 번째는 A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되면 팔 퍼센트 증가합니다. 팔 퍼센트 증가가 어떻게 쓰냐면요. 이렇게 보면 A가 있고, 자, A의 팔 퍼센트면 백분의 팔 A가 되는 거죠. 그럼 A로 묶어보면 결국 뭐가 되냐면 일 플러스 백분의 팔, 여기 영 점 영팔이죠. 일 점 영팔 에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팔 퍼센트씩 인상된다 그러면 일 점 영팔을 곱하면 됩니다. 만약에 십 퍼센트씩 인상이다 그러면 일 점 일을 곱하면 되고, 만약에 팔 퍼센트씩 감소한다 그러면 일, 여기가 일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해가지고 영 점 구이 이렇게. 그래서 몇 프로 증가 감소할 때요, 바로 이 앞에 계수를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 이십 퍼센트 증가다 그러면 일 점 이, 이십 퍼센트 감소다 그러면 영 점 팔 이렇게 곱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일 점 영팔씩 곱하면 돼요. 일 점 영팔. 그래서 일 점 영팔에 A. 그 다음에는요, 일 점 영팔에 한 번 더 곱해지는 거예요. 일 점 영팔의 제곱에 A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십구 년째면요, 자, 여기 처음부터 따졌을 때 일 점 공팔이 열여덟 번 곱해주면 되겠죠. 일 점 영팔의 구 제곱 A. 문제가요, 보니까 입사 십구 년째까지네요. 십구 년째까지니까 십구 년째면 열여덟 번이 곱해지겠죠. 이렇게. 그리고요, 자, 이십 년째부터는요, 십구 년째 해의 연봉이 삼분의 이, 십구 년째 해의 연봉이 요거예요. 요거의 삼분의 이, 삼분의 이 곱하기 일 점 영팔의 십팔 제곱의 A. 이걸 받는데 계속해서 받는 거죠. 연봉이 이걸로 계속 가는 겁니다. 이건 변화가 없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이십팔 년 동안. 그럼 이십 년째부터, 자, 이십팔 년. 그러면 구 년이 되겠죠. 이십팔에서 이십 뺀 다음에 일 더하면 됩니다. 그래서 구 년, 아홉 번 이렇게 곱하기 구. 그리고 두 개 이렇게 더해주면은 연봉의 총합이 되는 겁니다. 어차피 A는 다 곱해지겠죠? 여기 보기도 다 A가 있죠? A가 다 곱해질 거니까요. 나머지만 볼게요. 이걸 일로 보고 일 더하기 일 점 영팔 이런 식으로요. 요거 수열의 합이요. 등비수열의 합. 공비가 일 점 영팔입니다. 그래서 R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이 일, 일 곱하기 일 점 영팔의 항의 개수. 자, 항의 개수가 여기서 따지면은 이게 열아홉 개예요. 십팔 제곱이죠? 여기부터 있기 때문에 열아홉 개. 빼기 일 이렇게 되고요.
더하기 아래쪽은요, 이게 삼 하나 약분 되겠네요. 그러면 육 곱하기 일 점 영팔에 십팔 제곱 이렇게 됩니다. 계산하면 되는데 여기 일 점 영팔에 십구 제곱이 있죠. 주어진 건 십팔 제곱. 그러니까 십구 제곱이면은 여기 양변에 일 점 영팔 한 번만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일 점 영팔을 곱하면은 사 점 삼이가 됩니다. 사 점 삼이. 그래서 여기서 일 빼면 영 점 영팔분의 사 점 삼이 빼기 일, 삼 점 삼이 더하기요. 일 점 영팔의 십팔 제곱이 사로 하니까요. 사, 육, 이십사. 자, 이거 공 두 개씩 지우면 팔분의 삼백삼십이가 되겠죠? 사로 나눠지네요. 사 하면 사, 이, 팔, 사, 팔, 삼십이, 사, 삼, 십이 이렇게 돼요. 더하기 이십사, 이거 통분해주면 이분의 사십팔이 되겠죠? 이분의 백삼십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이 이분의 백삼십일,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